혹시 몇 년 전 자식 결혼 자금이나 가게 인테리어 비용으로 대출을 받았다가 지금까지 이자만 내고 계신 분 계신가요? 처음엔 잠깐만 쓰려고 했던 돈이었는데 매달 나가는 이자에 허리가 휘고 어느 순간부터는 원금은커녕 카드값도 밀리기 시작하고 지금은 연체까지 되고 신용불량자 딱지까지 붙어버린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는 그 빚 정부가 도와서 줄여주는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들은 수천만 원의 빚이 영원이 되기도 했고 갚기 어려운 대출은 원금의 90%까지 감면받기도 했습니다. 모르고 넘기면 손해고 조건만 맞으면 누구든 신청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시행 중인 소상공인 빚 탕감 정책을 딱 필요한 것만 아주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2025년 현재 정부는 코로나19로 인해 생긴 소상공인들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의 빚 탕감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 중입니다. 정부가 소상공인 취약계층의 재기를 지원하기 위해 1조 4천억 원의 재정을 투입하여 143만 명을 대상으로 특별 채무조정 패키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한 대출 상환 유예가 아니라 빚 자체를 깎아주는 구조조정 정책입니다. 이는 기존 정부들이 시행했던 채무조정 정책보다 훨씬 큰 규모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국민행복기금이 8조 1천억 원, 문재인 정부의 장기 소액 연체자 정리가 4조 3천억 원, 윤석열 정부의 새출발 기금이 지금까지 5조 8천억 원을 탕감했던 것과 비교하면 이번 정책의 규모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주요 지원 대상. 이 제도의 대상자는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7년 이상 장기 연체자입니다. 갚을 능력이 없는 소상공인 등의 개인 빚이 5천만 원 이하고 7년 이상 연체됐다면 이를 전부 없애주기로 했습니다. 은행이나 저축은행, 카드사에서 받은 소액대출이 5천만 원 이하인데 이걸 7년 넘게 연체한 분들. 이런 분들은 한국자산관리공사, 즉 캠코에서 그 채권을 매입해서 아예 없애줍니다. 즉, 갚지 못한 채무를 100% 소각해주는 겁니다. 캠코 출자로 배드뱅크 채무조정기구를 설립하고 금융회사 간 협약을 체결한 뒤 협약 금융회사가 채무조정기구의 대상 채권을 일괄 매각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연체가 오래되어 사실상 금융회사도 회수를 포기한 채권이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서 이걸 정리해주는 방식입니다. 예상되는 총 매입 채권 규모는 16조 4천억 원이며 113만 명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현재 빚은 갚고 있지만 생활이 너무 어려운 분들입니다.
코로나19 이후 받은 대출이 많고 이자만 내기도 벅찬 분들이죠. 중위소득 60% 이하, 채무 1억 원 이하의 저소득 소상공인은 기존 최대 80%였던 원금 감면율이 최대 90%로 상향되었습니다. 특히 중위소득 60% 이하의 취약계층에 해당하는 소상공인이라면 새출발기금이라는 제도를 통해 원금의 최대 90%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금액도 최장 20년 동안 나눠서 갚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기존 제도보다 대폭 확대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의 채무가 있는 분이라면 900만 원을 감면받고 100만 원만 20년 동안 나눠서 천천히 갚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이자까지 전액 감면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갚을 수 없는 빚을 현실적으로 줄여주고 다시 경제활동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법원 절차 없이 간편하게. 혹시 이런 건 법원에 가서 파산이나 회생 절차를 밟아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셨다면 이번 제도는 그것과는 다릅니다. 법원에 가지 않아도 되고 훨씬 간편하고 빠릅니다. 서류만 갖춰서 신청하면 심사를 거쳐 조정이 되는 방식입니다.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처럼 복잡한 법적 절차를 거치지 않고도 채무를 정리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온라인입니다. 새출발기금 공식 홈페이지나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본인 인증을 하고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요즘은 휴대폰 인증이나 공동인증서만 있어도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언제든지 신청이 가능하고 집에서 편리하게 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방법입니다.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나 신용회복위원회 지부에 방문하셔도 됩니다. 전국 주요 도시에 지부가 있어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경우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더 안전하고 정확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가 직접 설명해드리고 서류 작성도 도와드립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132번 또는 신용회복위원회 1600-5500번을 통해 상담 및 신청 가능합니다. 캠코는 1660-1378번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전화 상담을 통해 본인의 상황이 지원 대상에 해당하는지 먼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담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점심시간 12시에서 1시를 제외하고 운영됩니다. 신청 시 준비해야 할 서류는 많지 않습니다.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개인 사업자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 금융기관에서 발급받은 대출 내역서, 국세청 홈택스에서 발급받을 수 있는 소득금액 증명원이 필요합니다. 은행 앱이나 인터넷 뱅킹을 이용하면 대출 내역 증명서도 바로 발급받을 수 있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홈택스에서는 소득금액 증명원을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서류 발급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족이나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신용회복위원회나 캠코에 문의하시면 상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빚 탕감 정책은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감면을 받고 나면 재신청이 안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준비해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채무를 정확히 파악하고 최대한 유리한 조건으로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위 서류를 제출하면 법적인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사실대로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득이나 재산 상황을 정확히 신고해야 하며 허위 신고 시 지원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심사에는 대략 2주에서 4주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동안은 채권 추심도 자동으로 중단되니 더 이상 독촉 전화에 시달릴 필요도 없습니다. 배드뱅크가 매입한 채권은 즉시 추심 중단 후 철저한 소득 재산 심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셔서 다시 장사를 하기 어려운 분들이라면 이 기회를 통해 심리적 경제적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득 회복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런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부양 부담이 큰 분들 혹은 자녀 교육비나 부모님, 의료비 등으로 가계 부담이 큰 분들도 이 제도를 통해 경제적 여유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건강상 문제로 소득이 감소한 분들 혹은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 예전만큼 일을 할 수 없게 된 분들에게는 특히 중요한 기회입니다. 혹시라도 신청 방법이 복잡해서 망설이신다면 자녀분이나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습니다. 캠코나 신용회복위원회에 전화만 하셔도 친절하게 상담해주니 너무 걱정 마시고 일단 문의부터 해보세요. 특히 디지털 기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변 가족이나 지인의 도움을 받아 온라인 신청을 하시거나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는 나는 해당 안 되겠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7년 이상 연체자 체크 포인트는 2018년 이전부터 연체가 시작된 경우, 연체 금액이 5천만 원 이하인 경우, 은행, 저축은행, 카드사 등에서 받은 대출인 경우, 새출발기금 체크 포인트는 코로나19 이후 2020년 이후 대출이 늘어난 경우, 현재 소득이 중위소득 60% 이하인 경우, 총 채무가 1억 원 이하인 경우, 개인 사업자 또는 소상공인인 경우, 연체 기간이 7년 이상이거나 코로나19 이후 빚이 늘어났고 지금 소득이 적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위소득 60% 기준 2025년 기준 1인 가구 월 소득 약 125만 원 이하, 2인 가구 월 소득 약 209만 원 이하, 3인 가구 월 소득 약 268만 원 이하, 4인 가구 월 소득 약 327만 원 이하. 이 기준에 해당하신다면 새출발기금 신청을 적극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책의 배경과 의미. 이번 정책은 단순히 빚을 탕감해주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이 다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30조 원 규모의 새출발기금 지원으로 약 30만 40만 명의 소상공인이 빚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소상공인들이 경제활동을 재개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청 전 준비사항은 첫 번째, 전체 채무 현황 파악. 모든 금융기관에서 받은 대출을 정리해보세요. 은행, 저축은행, 카드사, 캐피탈 등에서 받은 모든 대출을 포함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득 및 재산 현황 정리. 최근 1년간의 소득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재산을 정확히 파악해두세요. 세 번째, 사업 현황 정리. 개인 사업자라면 사업자 등록증, 최근 매출 현황 등을 준비해두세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7년 이상 빚을 못 갚고 있는 분, 혹은 소득이 낮고 대출이 많아 힘든 분. 이분들은 지금 정부의 빚 탕감 정책을 통해 원금 최대 90% 감면, 이자 전액 탕감, 그리고 20년에 걸친 분할 상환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어렵지 않으며 온라인, 전화, 방문 모두 가능합니다. 지금 아니면 다시는 이런 기회 없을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 소상공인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이니 지금 당장 확인해 보시고 조건이 된다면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 중 본인은 물론이고 주변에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정부가 돕는 이 제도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이 제도는 정부가 국민의 경제적 재기를 돕기 위해 마련한 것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의 정보는 2025년 7월 기준이며 정책 변경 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 신청 전 반드시 공식 기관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